기억의 조각들을 주우러 다니는 당신에게 어느덧 엄마가, 아빠가 우리의 기억 속 익숙한 모습이 아니게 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처음에는 좀 덜렁거리시네, 요즘 깜빡하시네 하고 가볍게 넘겼던 일들이 어느새 우리 삶의 커다란 일부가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혹시 무슨 일이 생기진 않았을까 마음 졸이고, 퇴근 후 현관문을 열 때마다 오늘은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게 됩니다. 치매를 앓고 있는 부모님을 돌보는 일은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미로를 걷는 것과 같습니다. 어제까지 기억하시던 것을 오늘은 전혀 모르시고 방금 전 했던 이야기가 오 분 뒤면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가 되죠. 우리는 매일매일 똑같은 질문에 수십 번씩 대답하고 때로는 이유 없는 화풀이와 짜증을 고스란히 받아내야 합니다. 괜찮다고 말하는 당신의 마음은 괜찮은가요? 어머니, 저예요. 우리 엄마가, 아빠가 치매 걸렸다고? 절대 그럴 리 없어. 처음 치매 진단을 받았을 때 많은 자녀들은 현실을 부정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그럴 리 없어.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래라고 생각하며 병원 문을 나서는 발걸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하지만 점차 부모님의 기억이 사라지는 속도가 빨라지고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면서 우리 스스로도 지쳐갑니다. 겉으로는 괜찮아요. 엄마, 걱정 마세요. 아빠라고 말하지만 속마음은 이미 만신창이가 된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생활, 육아, 그리고 부모님 간병이라는 세 가지 무거운 짐을 동시에 짊어지며 우리 스스로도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쉽게 힘들다고 말하지 못합니다. 내가 힘들어하면 누가 부모님을 돌보지, 나 하나만 희생하면 되는데라는 생각에 스스로를 갉아먹기도 합니다. 죄책감이라는 무거운 짐. 치매 부모님을 돌보는 자녀들이 겪는 가장 큰 감정 중 하나는 바로 죄책감입니다. 조금 더 자주 찾아뵐 걸, 진작 병원에 모시고 갈 걸, 어릴 때 공부한다고 결혼한다고 부모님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는데, 이런 생각들은 매 순간 우리를 짓누릅니다. 혹시 부모님이 넘어져 다치시진 않을까, 밥은 제대로 드셨을까, 약은 챙겨 드셨을까 하는 걱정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때로는 부모님의 기억이 흐릿해지는 모습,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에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찾아오는 죄책감은 우리를 더욱 깊은 수렁으로 몰아넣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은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당신의 탓이 아닙니다. 치매라는 질병의 특성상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지세요. 나를 잃어버리지 않는 연습. 치매 부모님을 돌보는 일은 그 자체가 고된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끝까지 버티려면 우리 스스로를 먼저 돌봐야 합니다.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세요. 주말 하루 한두 시간이라도 온전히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좋아하는 커피를 마시거나 공원을 산책하거나 친구를 만나 수다를 떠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도움을 요청하세요. 혼자 모든 것을 짊어지려 하지 마세요. 가족이나 주변 지인, 사회복지관이나 주간보호센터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해진 것이 아니라 더 현명해지는 일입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때로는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짜증난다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감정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그것을 밖으로 표현하는 것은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을 돌보는 일은 당신의 삶을 멈추게 하는 일이 아닙니다. 당신 역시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부모님을 돌보는 당신의 마음이 먼저 건강해야 사랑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